안녕하세요, 힐링TV입니다. 오늘도 저는 겨울 천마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야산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 함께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이렇게 찾아보시면서 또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는 뭐 날도 좀 약간 쌀쌀해지고요. 또 땅도 조금씩 얼어가서 점점 이제 겨울 천마 캐기도 점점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열심히 찾아보고요. 그래서 좋은 영상 있으면 또 연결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천마를 열심히 이렇게 찾아보고 있는데요. 이제 날이 약간 추워져서 그런지 땅이 약간 얼었네요. 약간 이제 얼었는데요. 그래도 이제 제가 늘 채취하던 그런 자리니까 한번 잘 이렇게 찾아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를 제가 한번 이렇게 파봤거든요. 이렇게 파봤는데 종마가 이렇게 하나가 보입니다. 이제 종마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면 아주 여기 조심해서 이제 이렇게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 이제 나무 뚜거지가 이제 이렇게 있죠. 나무 뚜거지도 있고, 근데 이 근방을 하여튼 잘 이렇게 종마가 이제 하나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은 이제 내년 후년에 이제 싹을 틔울 것 같으네요. 후년에 싹을 틔울 것 같은데요. 하여튼 이렇게 하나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면 막 저기 갱이나 이런 걸로 찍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찍힐 수도 있고, 손으로 살살, 여기 하나 있죠. 여기 비녀꼭지가 보이죠. 이제 뭐 비녀꼭지라고 하는 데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새부리라고 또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비슷하게 새부리하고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예, 여기도 하나 있죠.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나무꼬챙이로 파야 될 것 같으네요. 이제 그냥 저기를 하면 또 상처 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꼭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파는 것이 좋습니다. 어휴, 좀 깊이 박힌 것 같으네요.
이렇게 뽑다가 착 소리 나면 절단이 이제 끊어진 거죠. 그럼. 그래서 다치지 않게 캐기 위해서 이렇게 자꾸 파서 이렇게 캐는 건데요. 하여튼 여러분들도 이렇게 발견을 하시면 꼭 뭐 연장을 이용하거나 이건 안 좋아요. 예, 이렇게 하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나를 캐봤는데요. 또 하여튼 이렇게 하나가 발견이 되면 꼭 손으로, 이건 오늘 너무 뜨거워진가? 너무 뜨거워지네. 이제 이거를 한번 캐보고 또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그 이제 두 개를 이렇게 이제 채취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이제 두 개를 채취를 하고 또 아까 그 한 개 잘 안 뽑히던 거를 안 다치게 좀 캐다 보니까요. 아주 마가 꽉 배겠네요, 여기는. 여기 한번 보세요. 이제 요거 두 개 조금 전에 이제 그 캤던 거고, 요거를 캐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살살 캐다 보니까 요 밑에 또 하나 이렇게 들어있죠. 이렇게 하얗게 하나 들어있고, 여기 또 있죠. 여기 또 이래 있죠. 여기 꼭지가 이쪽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되는 모습이고, 여기 또 하나 있죠. 이렇게 크게 또 하나가 여기도 꼭지가 이쪽으로 이렇게 뻗어 있는 장면이 보이죠. 아주 굉장히 많이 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뭐 이거를 제가 이제 큰 걸로만 좀 채취를 할 텐데요. 지금 걱정되는 게 이제 이런 종마 이런 것 때문에 지금 걱정이 되거든요. 이런 것을 제가 다치지 않게끔 이제 캐기 위해서 상당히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일단 묻어줘야 될 텐데요. 하여튼 최대한의 다치지 않게끔 해서 이렇게 해서 잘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다 캔 뒤에 한 자리에서 캔 것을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날이 추워지니까 땅도 좀 얼고 이래서 잘 파기가 약간 이제 나쁜데요. 그래도 이제 그런 대로 뭐 이 정도면은 팔만합니다. 근데 여기도 나무 뚜거지가 여기 있어서 이렇게 한번 살살 파봤는데 종마가 하나 보여요. 종마가 하나가 이렇게 보이죠. 그러면 이런 데는 꼭 손으로 이제 확인을 했으면 손으로 확인을 해서 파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또 다 찍을 수가 있으니까요.
여기 하나 보이죠? 하얗게 보이네요. 이거 하나 보이죠? 예, 어우, 뭐 길이 꽤 기네요. 어? 여기를 제가 살짝 걷어보면서 여기 찍혔네요. 여기 찍혔어요. 그런데 크기가 뭐 어떻게 희한하게 생겼네요. 쉽게 빠질 것 같은데요. 예. 여기도 비녀꼭지, 새불이라고 또 하죠. 여기 이렇게, 예, 달려 있는 거예요. 굉장히 뭐 길이는 굉장히 이제 긴데 굵진 않네요. 그래도 이렇게 비녀꼭지가 달려 있으면 다 성장을 한 겁니다. 이제 여기 또 이렇게 하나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제 잘 또, 아유, 땅이 얼어가지고 웬만한데 뭐 손으로 막 파도 되거든요. 그런데 그게 안 되네요. 이제는 뭐 얼어서, 오늘 내일도 북해다고 하니까, 오늘 내일, 여기도 하얗게 종마 하나 보이죠. 오늘 내일 북해라고 하는데요. 오늘 내일 지나가면은, 올 겨울 천마 산행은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건 막 또 이래 찾아보면서 또 뭐 혹시 여러 개로 성장한 마들이, 성마들이 여러 개 있는 데가 있으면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천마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다녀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산을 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또 나무 뚜어지가 이렇게 있어서 한번 파봤어요. 버섯도 이렇게 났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파봤더니 여기 이제 살짝 걷어봤더니 종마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종마가 이렇게 늘 말씀드리지만 종마가 이렇게 나오면 이제 그 근방을 나무 같은 걸로 꼭 이렇게 파보셔야 돼요. 연장으로 하면, 여기 하얗게 하나 보이죠? 예, 이렇게 보이고 여기도 보이죠? 하얗게. 예, 이렇게 보이는데요. 하여튼 또 이 근방을 하여튼 뭐 이렇게 또 발견했으니까 조심해서 자마들 다치지 않게끔 이렇게 살살 잘 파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인가요? 여기도 하얗게 보이는 것 같죠? 예. 이제 잘 이렇게 또 파보면서 또 이제 종마들은 잘 이렇게 덮어두도록 하고요. 여기 하얗게 보였던 거 지금 좀 큰 거 이런 거만, 요것도 아직 자만해요. 지금 이제 중요한 게 지금 여기 요 실 같은 거 까맣게 보이나요? 요게 중요한 거예요. 요게 그 사람으로 치면 왜 탯줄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요게. 그래서 요게 중요한 거예요. 요것도 아직 비녀꼭지가 안 나왔네요. 그래서 요런 거는 아직 종마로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채취를 할 수가 없고 다시 묻어놔야죠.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 하여튼 제가 이 근방을 또 이 나무를 잘 관찰하고 살펴보면서 혹시 좋은 영상이 있으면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겨울 천마 산행을 이제 몇 번 이렇게 다녀봤는데요. 이제는 땅도 서서히 얼어가고, 그래서 천마 산행은 앞으로 점점 더 어려워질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혹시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 겨울 천마 산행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더 늦기 전에 한번 이렇게 나와서 산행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저는 내년 봄에 또 이제 싹이 올라오고 그러면 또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뵐 텐데요. 지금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 며칠 남지 않은 그 신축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가오는 임인년 새해를 늘 건강하시고 또 온 가족 늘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 그리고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혹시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열심히 노력해서 더 발전된 모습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틀림없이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힐링TV 홍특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